그냥 마누라가 아무것도 모르는 나를 위해서 재개발 건물을 샀어요. 청와대 대변인 왈. <laughs> 그래 관둔다 씨. 시세차익 먹었으니까 개꿀인가?
서초동에 모인 사람들이 상당히 단합된 마음을 보였는데 이제 거기서 우리 편인 줄 알았는데 이탈한 사람들의 것 중에 조금 얘기할 게 있어요. 조국이 뭐라고 뭐 이게 아닐까 싶은데 제가 구체적으로 아는 이탈자가 한 사람 있어요.
음. 네.
그 유튜브 하는 유재일 씨라고.
아, 그거 친합니까, 형님?
네. 아, 잠깐만.
아, 나 진짜.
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유튜브를 하시는 분인데
아, 나 정말.
예.
아, 나 진짜.
그전에 이제 소위 문재인 정부
꽤 유명해요.
굉장히 진보적인.
지킴이로 예, 자리 잡았던 분인데
예.
예.
완전히 지금 이제 돌아섰죠.
근데 어느 날
이들은 전부 다 금융하고 연결돼 있습니다, 여러분. 금융하고 연결돼 있어요. 유시민도, 임종석도, 조국도. 그러고 뭐라고 얘기하겠어요? 나는 몰랐어요. 내 주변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나는 몰랐지. 쟤랑 나랑 뭔 상관인데. 이 땡 지나고 나하고 뭔 상관이고. 뭔 상관인데. 마누라하고 한 일인지 내가 뭘 알아. 그냥 마누라가 아무것도 모르는 나를 위해서 재개발 건물을 샀어요. 청와대 대변인 왈. <laughs> 그래 관둔다 씨. 시세차익 먹었으니까 개꿀인가?
유재일 씨가 전화가 왔어요. 유재일 씨의 확신에 의하면 386 운동을 했던 그 세대들은 이미 부패했다.
네.
그리고 이 집권층의 어딘가 틈새에 마구 끼어 들어갔고 굉장히 많은 일을 저지르고 앞으로 큰 일이 터질 것이다.
어,
그래서 이게 모두 이제 집권 2년 만에 벌어진 일이어서 이거는 크게 경계하지 않으면 안 된다. 그리고 유재일 씨에게 난 도저히 동감은 못 하는데 조국 씨 일가도 그 가족 범죄의 완벽한 이제 이 당사자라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뭐라고 한참 설명을 하는데,
네.
그래서
아, 네.
좀 크게 좀 반박해 주세요.
간단하게 한마디만 하면
네.
아이고, 참, 형님.
저는 그 방금 요 이제 지적에 대해서는 동감할 수 있으나 그분의 논리에 대해서는 동감할 수 없거든요.
네.
논리와 증거에 대해서.
그러니까요.
왜냐하면 저는 이건 족보식 접근 방법이라고 생각해요. 족보식 접근 방법이 뭐냐면 내가 인맥도 많이 알고 많은 구체적인 내부자들을 아는데 그 내부자들이 다 쓰레기야 라는 접근 방법이거든요.
음. 네.
이건 썬데이 서울식 접근 방법이에요.
아.
오케이.
이거는 입증 안 됩니다. 입증 안 되고 개인적인 감성들이 투여가 돼 있어요.
음.
근데 이분이 예를 들면 예전 운동권의 특정 정파를 비판하는 방식이 정확히 이랬어요.
아. 아.
그거 내부자로서 정보 많이 안다라고 생각하는 게 얼마나 좁은 정보인데요.
경기동부.
족보식 접근 방법.
아. 알겠습니다.
조금만 뭐, 저도.